이번에 아무튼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무슨 우여곡절이었었냐면 원래 유미랑 나가기로 했었어요. 근데 유미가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유미랑 나갈 수 없게 된 거야. 그래서 사실 곰은 구간단속 쓰리를 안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그냥 이번에는 어차피 하는 것도 많고 하니까 그래 나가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 다늘이가 생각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다늘이한테 연락을 했어요. 다늘아, 너 혹시 구간단속 쓰리 나, 나랑 아, 안 나갈래? <laughs> 근데 정말 다행히 다늘이가 한번 해보자! 라고 해줘가지고 이제 다늘이랑 나가게 된 거죠. 그래서 곡도 이제 프리터 댄스로 정하고 그날 빠르게 신청글도 올리고 그날 익히고 하루 만에 파트를 나누고 그 다음날에 하루 만에 곰은 녹음을 끝내고 곰 파트를 받은 남다늘이 다시 그걸 보면서 코러스랑 그런 거 다 해서 녹음을 하고, 그래도 우리 이게 퀄리티가 좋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넣자 저기에다가 뭘 넣자 이거 이거 추가 녹음 이거 하자 막 이런 거 다 하고 그 다음에 믹싱을 이십사 시간 빠른 마감으로 했는데 이분도 진짜 지금 되게 급하게 해야 된다는 걸 아셨어요. 그래서 진짜 빠르게 너무 잘해주셨어요. 세 시간? 네 시간 만에 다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영상을 해야 하는데 남다늘은 쓰리디가 없어요. 그리고 곰 쓰리디도 제작이 덜 끝났단 말이죠. 그래서 남다늘은 구간단속 쓰리를 나가기 위해 쓰리디를 만들었어. 그리고 곰 쓰리디는 브이알챗에 처음에 올려보니까 사 미터인 거야. 남다늘은 막 그냥 한 이 미터, 일 미터 오십 막 이런데 곰기령은 혼자 사 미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왜 이래? 이러면서 거기에 연어야? 곰 치마가 있잖아요. 자꾸 안으로 밀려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맨다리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늘아 이거 어떡해? 누나 기다려봐. <laughs> 이러면서 다늘이가 다 만져서 다늘이가 그 치마 다 수정해줬어. 바로 수정해서 잘했다 다늘아, 촬영하자 <laughs> 이러면서 풀 샷으로 한번 찍고 바스트로 한번 찍고 옆에서 찍고 엄청 찍었어. 겁나 찍은 다음에 다늘아 이제 춤이 필요해. <laughs> 이러면서 엠엠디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엠엠디를 넣기 위해서는 또 파일을 변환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찾아보자. <laughs> 둘이서 파일 변환 방법에서 막 찾고 결국엔 했어. 근데 남다늘은 엠엠디가 돼. 곰은 말했잖아요. 사 미터라고. 엠엠디로 도저히 못 들어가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다늘아 너만 춤춰. <laughs> 난 안 춰도 돼. 알았어 누나. 이러면서 줄이는 거를 우리가 못해요. 우리가 전혀 몰라. 그래서 다늘아 네가 해. 알았어 누나. 화이팅 다늘. 응 이러면서 다늘이가 춤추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다늘아 응 누나 이제 넌 와우하러 가. <laughs> <laughs> 하늘이 와우하러 보낸 다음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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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다늘아 어때? 좋은데? 이제 자막 넣을 거야? 응, 이제 자막 넣을 거야. 그래 누나 화이팅! 응 알았어. 그래서 편집 다 끝내고 업로드를 하고 침대에 누운 다음에 다늘아 썸네일. <laughs> 나는 그러면 이제 내일 일어나서 디자인해서 만들자라는 뜻이었거든? 와, 남다늘 진짜 대단해요. 이걸 그려서 보내준 거야. 그래서 이번에 믹싱비는 제가 다 내기로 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사실 왁구님이 그냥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했거든? 나 진짜 겁나 두근두근하면서 기다렸는데
음, 좋았고요. 남단을 기견. 음, 어, 깔끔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음, 좋았고요.
와, 우리 이름을 불러주셨어!
남단을
그분께서 우리 이름을 불러주셨어! 깔끔했다 해주셨어! 그래서 너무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우승자 발표해 주실 때요.
좀 이제 그 다음에 프리터 댄스 좀 잘하셨던 분이 이분은 그냥 노래를 잘했어요.
너무 우리 노래 잘했대! 사실 나 알고 있어. 우리가 아니야. 남다늘 너 노래 잘했대! 다들아 네가 최고야! 고마워! 몇 가지 조금만 더 얘기하자면 그거 알아요? 내가 최대한 쓰리디 곰을 많이 안 넣으려고 <laughs> 노력을 많이 했어. 그 이유가 있어요. 그게요. 자, 보시면 누나를 <laughs> 주목하세요. 원래는 이 순간을까지 얘가 나올 예정이었어. 근데 어떤 식이었냐면 이 순간을 할 때 눈이, 눈의 초점이 막 이러는 거야. 내가 보면서 다늘아 눈 움직이지 마. 누나 눈이 자동적으로 움직이는 거야. 진짜? 그래서 최대한 나를 많이 안 넣으면서 넣으려고 노력했어. 봐봐 봐봐 봐봐. 그래도 이거는 아래를 보고 있어서 다행이야. 여기가 문제야. 그래도 여기는 눈을 많이 안 볼 것이다. 왜냐? 손이 움직이니까. <laughs> 그래서 썼어. 그러고 왜 여기가 눈이 안 보이겠어요? 왜 여기가 가슴 클로즈업이겠어요? 내가 그날 한 달 있다가 공개했다고 한 이유를 알겠죠? <laughs> 그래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고문 행복합니다. 고마워요.